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망고스틴을 먹어볼 거예요. 망고스틴. 망고스틴이 뜯어졌어요.
안녕하세요.
이걸 돌려서 까볼게요. 허, 어.
저는 이 젤리를 먹어볼게요.
왜 안 돼? 돌, 돌렸는데? 어, 돌렸는데 왜 안 돼? 일단 친구야, 그릇 좀 갖다 줘. 이거 좀 뜯, 뜯는데 안 뜯. 그릇 좀 갖다 줘. 이거 놔둘 자리. 어, 아, 말, 말랐는데? 말랐는데? 칼로 잘라야 되겠어요. 칼로 잘라야 될 것 같은데요. 칼로? 큰일 났어요. 뭐? 호잇, 이게 왜 그냥 이렇게 까지죠? 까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게 안 까져.
그래요?
엄마한테 좀 까달라 좀 해줘. 아. 쓰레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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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쓰레기가 많이 나왔어요. 오, 지. 아이리는 젤리들을 먹는데요. 젤리.
여러분, 저희 아빠가 까달라고 했더니 아빠가 까준댔거든요.
응?
아빠가 그러더니 망고스틴을 보니 군, 군 뭐냐요?
군?
군 잠깐만요.
군남?
군감이래요.
군감?
군감 같대요.
군감? 군감?
음, 네.
군감?
네.
계란 어디 갔어?
다 먹었어요. 우유?
맛있다.
맛있다. 콜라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이렇게 생겼어요.
음. 잠시만요.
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 이렇게 껍질 딴 거 있어요. 여기 안에. 이렇게. 여기 잘 안 보여요, 여러분. 다음에 망고스틴을 가지고 있어요. 여러분, 망고스틴 먹어본 사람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그리고, 그리고, 음, 지금 무슨 말 하려고 했죠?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알겠죠, 여러분? 나니가 오렌지 초록 지렁이를 먹어볼게요.
근데 망고스틴 썩었어요. 큰일 났어요.
안녕하세요.
그좀 놔둬줘.
싫어요.
엄마한테. 그럼 안녕 인사하고 가.
안녕.